합성함수 그래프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두 함수, F함수와 G함수를 주어지고 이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리라고 나왔죠. 자, 그러면 합성함수에 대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합성함수란 용어가 나오는 순간, 나오는 순간 가장 알아야 될 것 세 가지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. 자, 첫 번째, 합성함수를 구하기. 구하기. 두 번째, 합성함수 뭐 방정식. 방정식. 세 번째, 합성함수의 뭐를 알아야 된다? 그래프는 꼭 알아야 되겠죠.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요. 아, 나머지 지저분한 것들도 있어요. 그죠? 뭐 역함수와의 관계, 역함수와의 뭐 관계, 그죠? 그 다음에 합성함수가 만들어지는 뭐 원리, 이런, 이런 것도 있지만 주로 물어보는 게 얘네들이에요. 자, 그럼 지금은 뭘 구하라고 물어봤어? 그래프 구하라고 물어봤죠. 자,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두 가지다. 당연히 식을 주어지면, 식을 딱 주어졌어요. 그죠? 식 딱 주어지면 이거 합성함수 이거 각각의 식 이거 구하기에서 구해 안 구해? 구한 다음에 뭐 그리면 끝이겠어? 그래프를 그리면 끝이죠. 그죠? 근데 그죠? 식이 아니야. 그래프를 주어졌어. 그죠? F함수와 G함수 그래프를 주어졌어. 근데 이 그래프를 주어졌는데 얘네들을 나는 식으로 만들 수 있어. 만들 수 있으면 일로 가도 돼요. 하지만 그래프 주어졌을 때는 그래프 주어졌을 때는 어떻게 그리냐? 특정 점을 찾는다. 그죠? 자, 특정 점을 찾은 다음에 주인 함수를 찾는다. 그러니까 주인 함수. 어떻게 보면 뭐 이거로 구하면 되겠죠. 주인 함수를 찾아. 주인 함수를 먼저 찾는 게 낫죠. 주인 함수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점 해갖고 주인 함수를 그리면 되는 거야. 그 앞에 또 사이에다 주인 함수라고. 주인 함수에 해당하는 특정 점을 찾고 그 다음에 주인 함수를 그린다. 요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. 그럼 주인은 누구냐? 자, y equal f에 만약에 gx다. 그렇게 하면 얘가 주인이야. 주인이에요. 그럼 얘는 뭐로다? 얘는 특정 점을 찾는데 써야 돼. 특정 점. 주인이에요. 그러니까 얘 모양은 이 F함수의 모양이 있죠. 모양, 모양이 나와야 되는 거야. 모양을 뭐 뒤집었다든가 뭐 옆으로 누겼다든가 아니면 일부분만 택했다든가 하여튼 중요한 건 이 모양이 나와야 되는 거야. 주인 함수가 나와야 되는 거야.
그럼 제가 요 있죠. 지금 보세요. 그래프 주어졌어. 이거 식 만드는 식 만들 수 있지만 이거 이식 이식 만들 수 있지만, 그죠? 그래프 주어질 때 식 만들라고 이거 가려면 시간 많이 걸려요. 엄청 걸리겠죠. 그러면 주인함수 찾고 특정점 찾고 주인함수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고요. 요 과정을 한번 겪어보자고요. 그러면 여기 보세요. 자, y는 뭐야? g의 에프엑스야. 주인은 누구예요? g함수가 주인이야. 돼야 안 돼? 되죠. 그러면 이제 f함수는 특정점, 얘는 주인, 얘는 특정점. 특정점이라는 얘기는 변화가 일어나는 곳이야. 변화. 지금 보세요. 변화가 일어나는 곳이 어디예요? 여기죠. 여기는 일률적인 변화가 일어나죠. 그죠? 그때 이제 x는 요 사이야. 자, 그러면 요 x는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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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x는 요 속에 있는 x예요. 자, 그럼 내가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. 요 속에 있는 x축 전체 g의 에프엑스 돼야 안 돼? 되죠. 자, 요 특, 요 에프엑스의 변화가 일어나는 곳 특정점 여기서 여기까지죠. 그죠? 그때 특정점 찾았어. 얼마? 일이야. 됐어 안 됐어? 됐죠. 근데 일일 때 이 값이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이 값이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어디까지 가? 에프엑스가 값이 어디까지 가? 일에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이까지 가는 거죠? 그죠? 일에서 어디까지 가? 이까지 가는 거죠. 그럼 g함수의 일에서 이까지를 찾는다. 그럼 요 모양을 갖다가 넣는다. 어디에다가? 요, 여기에다 놓으면 되는 거야. 자, 일 넣었죠. 그럼 요게 반이니까 이분의 일 있어 없어? 있죠. 요렇게 되겠죠. 요렇게. 그러니까 주인 모양을 따라가, 따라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변화가 일어난 거 여기죠. 이까지 변화가 일어난다. 여기서 여기까지 일어나죠. 그죠? 왜 요거 요거에 찾았어. 그러면 요 값을 찾아야 돼, 안 찾아야 돼? 찾아야죠. 요 값은 에프엑스는 얼마의 값이 이야? 이. 무조건 이야. 계속 이야. 여기까지는 이야. 그럼 여기가 이면 g함수 찾아야 되겠죠. G 구해보세요. G, G 값이 얼마야? 이네. 계속 이야. 이 얘의 이야. 계속 이. 요렇게 그리면 되겠죠. 요렇게. 돼야 안 돼요? 되죠. 그래서 그림을 진하게 그려보면, 자, 잘 보세요. 진하게 그려보면 요렇게 되겠죠. 요렇게. 자, 별것도 없잖아요. 얘 y는 뭐 g의 얼마? 에프엑스 딱 놓고, 그죠? 얘가 주인, 얘가 이제 특정점 찾는 거야. 특정점, 그죠? 얘 변화 일어나는 곳에 특정점 S값을 찾으면 되는 거야. 지금 변화 일어나는 곳이 여기죠. 여기 X값 찾았어, 안 찾았어? 요렇게 찾았어, 안 찾았어? 찾았죠? 그죠? 그때 변화가 어디서 어디까지 일어나? 일에서 어디까지, 아, 영에서 어디까지, 이까지 일어나지. 영에서 이까지 일어나는 요 모양을 갖다가 그대로 여기다 누우면 돼. 축, 얘는 지금 영, 값이 영인데 여기 영하고 일이죠. 축소해서 넣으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있죠. 그죠? 주인함수 찾고 특정점 있죠. 그죠? 요 속에 있는 거로 다 찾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주인함수 그림 그리면 끝이겠죠.